오늘 나의 하루가 시작됩니다. 매일 마주하는 이 따뜻한 햇살처럼 나의 행복을 채워주는 것들이 있습니다. 숨쉬며 걷는 이 길 위에서, 나의 꿈을 실현하는 회사 안에서 날마다 마주하는 고마운 것들. 우리 가까이에 우리도 모르게 행복한 가치를 사고 있습니다. 나눔의 행복, 전남의 사회적 가치. 여러분도 함께하세요. 여러분은 오늘 일상에서 어떤 사회적 경제 제품과 마주했나요? 일상의 행복, 일상의 가치, 당신이 꿈꾸는 전남 사회적 경제 기업을 응원합니다.